자, 일교차를 한번 구해볼까요? 그러면 최고 기온에서 최저 기온 빼면은 그 일교 차이가 나올 거 아니야. 그지? 그렇게 한번 가보자고. 자, 여기서 요거 뺍니다. 육 점 일에서 빼기 빼기 이 점 삼 하는 거니까 그대로 더해주면 되겠다. 그죠? 팔 점 사. 이 친구는 일교차가 팔 점 사고 빼기 삼에다가 빼기 빼기 육 점 칠이니까 더하기 육 점 칠 하라 이 말이고 삼 점 칠. 십이 점 사에서 사 점 오를 갖다 뺍시다. 구, 일, 육, 칠, 칠 점 구. 아직까지는 요게 대장이네. 영에서 팔 빼기 팔 점 칠을 빼는 거니까 더하기 팔 점 칠하고 똑같겠네. 오, 요 친구가 대장으로 바뀌었다. 자, 삼 점 구에서 빼기 빼기 사 점 구니까 더하기 사 점 구. 그러면은 팔에 팔 점 팔, 오, 다시 대장이 바뀌었다. 대장 이네요. 오케이? 넘어갑시다. 엔드.